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화분이 나왔어요. 제가 이거 정말 이것도 기대했던 작품인데요. 색이 너무나 이쁘게 나왔네요. 이게 지금 어, 반사가 돼가지고 약간 좀 색이 여기선 또 달리 보이는데요. 실물이 이렇게 진하진 않는데 여기선 또 이렇게 색이 굉장히 진한 색으로 나타나 보이는데요. 이렇게
네, 만드는 과정샷 그때 색 입히기 전 모습도 보이죠? 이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화분이고 이렇게 진짜 예쁘다. 이거 색 정말 잘 나왔어 이번에. 예, 아래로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작품이고요. 예, 이것도 이거는 그 길다란 화분으로 해서 예, 이렇게 앞뒤로 다 어, 트임을 했는데 이거는 그 흙을 붙인 트임이거든요. 말라서 흙을 쫙 밀어서 붙였던 트임, 이 만든 영상도 한번 지금 한번 사진 넣어 드릴게요. 예, 이것도 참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음, 예, <laughs> 예, 스토리가 있는 화분에도 잘 나왔어요. 음. 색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혔는데 지금 방향에 따라서 색이 약간 틀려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체인도 이렇게 무늬를 넣어서 달아줘.
네, 이게 지금 만드는 과정 샷이잖아요. 어, 그 만들어서 지금 말르 흙이 마르기 전 상태예요. 전 상태를 까만 흙이 이제 마르면 허, 허, 허연물그리 하얀 더 돼요. 그래가지고 유약을 입히면 이렇게 또 다른 모습으로 탄생된답니다.
맞았고요. 조금 밑에 밑에서 찍어야 돼, 위에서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높여놓고 음, 여기서 보니까 색이 달라 보이죠? 이렇게 보니까 음. 이렇게 보니까 달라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오늘 세 점 화분이 나왔어요. 예, 이것도 다 이벤트 지금 얘는 얘만 빼고 이벤트 나갈 상품으로 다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